싱글을 위한 완벽한 파트너 안근영의 싱글메이트입니다. 드디어 내일이면 따뜻한 4월인데요. 굳어있던 몸도 풀렸고 필드도 많이 나가실 것 같아서 필드에서 적용하실 수 있는 레슨을 준비를 했습니다. 저번 주에는 비거리를 주제로 연습장과 집에서 연습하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렸다면 이번 주는 코스에 나가셔서 내가 지금 당장 이 홀에서는 꼭 멀리 보내야겠다라고 하실 때 비거리의 꿀팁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 방법은요, 제가 시합 때 또는 코스에서 직접 적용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무리 없이 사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왼발을 이용한 몸통 delay인데요. 많은 분들이 공을 멀리 보내시려고 하실 때 나오는 실수가요, 몸통을 너무 빨리 돌리세요. 이렇게 되면 나의 팔이 미처 몸을 따라오지 못해서 내가 백스윙 때 했던 코어의 꼬임이 힘없이 풀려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팔이 굉장히 뒤에 있기 때문에 계속 스윙이 진행이 되면서 나의 팔이 임팩 구간에 도달을 했을 때는 몸통이 이미 스윙이 끝나버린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헤드 속도를 낼 수 있는 건 팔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헤드 스피드가 오히려 느려지면서 팔로 당겨치는 샷이 많이 나오게 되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왼발을 이용해서 중간에 몸통 브레이크를 걸어줄 건데요. 어드레스를 하신 후에 백스윙이 나의 오른쪽 어깨를 지나갈 때쯤 왼발 바깥쪽으로 지면을 살짝 밀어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 내가 지면을 밀었을 때 내가 지면을 힘만큼이 다시 나의 몸으로 돌아오면서 약간의 브레이크가 걸리게 되는데요. 이때 골반과 헤드 끝에 관성작용이 생기게 되면서 헤드가 좀 더 몸 앞에서 빠르게 지나갈 수 있는 타이밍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제가 이 관성작용과 이 동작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줄을 하나 준비를 했는데요. 저의 손이 몸통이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이 핀이 헤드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줄로 제가 작은 버전의 골프 스윙을 해볼 건데요. 제가 손에 브레이크 없이 그냥 회전될 때 핀이 넘어오는 속도를 잘 봐주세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손에 살짝의 브레이크를 걸었을 때 핀이 넘어오는 속도를 잘 확인을 해주세요. 자, 방금 보시다시피 핀이 훨씬 더 빨리 넘어오는 거를 보실 수가 있으셨을 거예요. 자, 이렇게 방금 제가 예를 들어드린 것처럼 다시 설명을 해드리자면 나의 손이 오른쪽 어깨를 지나갈 때쯤에 왼발 바깥쪽으로 새끼발가락 바깥쪽 라인 쪽으로 지면을 살짝 밀어주면서 아까 핀이 빠르게 넘어왔던 것처럼 손과 골반이 조금 더 내 몸 앞에서 빠르게 회전할 수 있는 타이밍이 생기게 되는 거죠. 제가 지금 이 동작을 스윙을 하면서 좀 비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처음 보여드릴 스윙은요, 그냥 브레이크 없이 제가 평소에 하는 스윙입니다. 네, 방금처럼 지면을 밀지 않았을 때는 캐리 토탈 거리가 201m 정도 나가게 됐고요. 제가 지면을 한번 이용해서 스윙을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아까와는 한 14m 정도 차이가 나는 걸 보실 수 있으셨을 텐데요. 여러분 필드에 나가시면 이 14m는 엄청난 차이라는 거 알고 계시죠? 자, 그리고 저의 스윙을 비교해 보면 제가 지면을 밀지 않았을 때와 밀었을 때의 차이점이 좀 보이실 거예요. 제가 지면을 밀었을 때에는 뭔가 임팩트 순간 전에 저의 몸이 압축되었다가 펴지는 걸 좀 보실 수 있으셨을 거예요. 자, 그리고 이 동작을 조금 더 내 걸로 확실하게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연습장에 가셔서 연습하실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헤드 커버를 이용해 주실 건데요. 유틸리티 커버나 우드 커버 같은 좀 얇은 커버를 좀 이용해 주실 거예요. 그리고 어드레스를 하실 때 이렇게 왼발 바깥쪽으로 커버를 밟아주시고 어드레스를 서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백스윙이 오른쪽 어깨를 지나갈 때쯤 이 왼발 바깥에 있는 헤드 커버를 누르면서 지면을 누르는 느낌을 두 번이나 세 번 정도 느끼신 다음에 어드레스로 돌아오셔서 그때 공을 치시는 거예요. 이 방법으로 3개 정도 공을 쳐보시고 5개 정도는 평소에 나의 스윙으로 연습을 하시면서 반복적으로 연습을 하시면은 조금 더 효율적으로 내 것으로 만드실 수 있으실 겁니다. 두 번째 알려드릴 방법은요, 뭔가 스윙에 관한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코스에서 너무 이론적으로 또 스윙을 많이 생각하게 되면 오히려 몸이 경직될 수 있기 때문에 좋지 않은 결과가 나오게 돼요. 그래서 생각을 살짝만 바꾸어서 우리는 공략을 바꿔볼 거예요. 그냥 드로우나 풀 공을 치시는 거예요. 우선 어드레스 때 스탠스를 살짝만 닫아주실 거예요. 그리고 스탠스에 맞춰서 나의 어깨도 살짝 닫아주시고 헤드도 살짝 닫아주실 건데요. 너무 많이 닫으시면은 왼쪽으로 낮게 가는 훅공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평소보다 살짝만 닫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어드레스를 서시게 되면 지금 내 공이 우측으로 갈 수 있는 모든 요소들을 배제한 거예요. 공이 왼쪽으로 출발해서 우측으로 떨어지는 파워 페이드가 아닌 이상 나의 공이 우측으로 출발하게 되면 모든 공은 다 거리를 손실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목적은 공이 우측으로 출발해서 왼쪽으로 떨어지는 드로우 공이던 공이 왼쪽으로 출발해서 왼쪽으로 떨어지는 풀 공이던 간에 무조건 왼쪽으로 떨어지면 성공이에요. 지금 보여드릴 스윙은 저의 평소의 스윙입니다. 토탈 거리가 200m 정도 가게 됐고요. 드로우를 한번 의도적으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탠스를 살짝 닫아주시고 왼쪽 어깨도 닫고 여기서 평소보다 헤드를 살짝만 더 닫아주실 거예요. 스윙은 똑같이 하시는 거예요.